쇼펜하우어의 명언. 인간은 태양과 대지를 아는 것이 아니라 태양을 보는 눈과 대지를 느끼는 손을 지니고 있음에 불과하다. 세계는 인간이라는 표상하는 자와 관계함으로써만 존재한다. 인생은 고통과 권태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시계추와 같다. 인간의 가혹하고 불쌍한 많은 운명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어디로 가고 어디에서 왔으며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지 알지 못하고 살아간다는 점이다. 불행과 고뇌를 겪을 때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위안은 우리보다 더 불행한 자를 바라보는 것이다. 인생이란 어떻게든 끝마쳐야 하는 힘든 과제와 같다. 즉, 인생은 본질적으로 견뎌내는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적 만족이 부족할수록 남들에게 행복한 사람으로 보이기를 바란다. 천재는 고독을 즐기지만 평범한 사람은 무리 속에서 안도감을 느낀다. 고독을 견딜 수 없는 사람은 스스로의 내면이 빈곤하다는 것을 드러낼 뿐이다. 고독은 정신적 독립의 어머니다. 모든 탁월한 정신은 본질적으로 고독하다. 우리는 홀로 자신과 함께할 때 진정한 자유를 느낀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것의 가치를 잃어버릴 때까지는 모른다. 자신에게 자주 이렇게 묻자. 지금 가지고 있는 이것이 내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는 사람은 불행하다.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불평은 선택사항이다. 세상에서 가장 큰 어리석음은 자신의 생각대로 다른 사람을 바꾸려는 시도이다. 인간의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는 마음이다. 그 사람의 명랑한 마음이 행복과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자산이다. 재앙을 피하는 것이 곧 위대한 성취다. 가장 강력한 즐거움의 원천은 건강이다. 자신의 성격이 자신의 운명을 만든다. 노동자에게는 노동의 대가 대신 더 힘든 노동만이 남겨진다. 사람은 자기 외에는 그 어느 것에도 관심이 없다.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존재의 일부이다. 모든 삶은 괴로움이다. 이 세상에 나 이상의 존재는 없다. 신이 존재한다면 그것은 신의 문제고 내가 존재한다는 건 오직 나만의 문제다. 뭘 해도 기운이 나지 않을 때 인간은 무턱대고 반성하며 자아를 성찰한다. 그럴 바에야 아무 생각 없이 잠자리에 드는 편이 낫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생각하느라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 하지만 타인의 평가는 우리의 행복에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다. 행복은 내적 만족에 달려있을 뿐이다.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는가? 모든 사람은 자신의 시야의 한계를 세계의 한계로 여긴다. 내가 그냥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은 사람이 그토록 바라던 내일이다. 반성과 후회는 자신을 고문하는 것이다. 그럴 바에는 잠이나 자라. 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이런 생각에 항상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노예일 뿐이다.
인간의 사교는 사람을 좋아해서가 아니라 고독이 두려워서이다. 흔히 사람은 돈을 빌려주지 않는 것 때문에 친구를 잃고 돈을 빌려주는 것 때문에 역시 친구를 잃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생각과 말 사이의 간격을 유지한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에 달려있다. 최상의 보물은 명랑한 표정과 쾌활한 마음이다. 지금의 기분이나 상태가 좀 더 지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의 상태가 곧 행복이다. 인생이란 출발점에 서서 보면 끝이 없는 것 같지만 종착점에서 되돌아보면 매우 짧다. 세상에 부러워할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다. 우리들의 불행은 대부분 남을 의식하는 데서 온다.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라. 오늘이라는 날이 단 한 번뿐이고 두 번 다시는 찾아오지 않는 것임을 항시 명심하라. 인간은 헛되이 신들을 만들지만 신들에게 구걸하고 아부하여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곤 자신의 의지력이 얻을 수 있는 것에 불과하다. 아무도 자신을 넘어서 볼 수 없다. 누구나 타인을 볼 때 자신의 모습 안에서만 파악할 수 있다. 얼굴이 우리에게 완전한 인상을 주는 것은 첫 만남에서 뿐이다. 부는 바닷물과 같아서 마실수록 목이 마르고 명예도 마찬가지다. 종교는 반딧불과 같다. 빛을 발하려면 어둠이 필요하다. 돈은 추상적인 인간의 행복이다. 따라서 더 이상 구체적인 인간의 행복을 누릴 수 없는 사람은 전적으로 돈에 자신을 바친다. 동물은 본질적으로 우리와 절대적으로 같은 존재다. 모든 종교의 나쁜 점은 우화적 성격을 고백하는 대신 그것을 숨기려 한다는 것이다. 종교는 대중의 형이상학이다. 범신론은 공손한 형태의 무신론일 뿐이다. 유머 감각은 인간의 유일한 신성한 특성이다. 종교는 무지의 자식이며 그들의 어머니보다 오래 살아남지 못한다. 불멸을 바라는 것은 큰 실수가 영원히 지속되기를 바라는 것이다. 사람이 자신의 성격을 가장 잘 드러내는 것은 사소한 일이며 방심할 때이다. 위대한 사람은 독수리와 같아서 고독한 곳에 둥지를 튼다. 진실은 꾸미지 않았을 때 가장 아름답다. 높은 지능은 사람을 비사교적으로 만드는 경향이 있다. 희망은 어떤 것에 대한 욕망과 확률의 혼동이다. 증오는 마음의 일이고 경멸은 머리의 일이다. 행복은 즐거움을 빈번히 반복하는 것으로 구성된다. 변화만이 영원하고 영속적이며 불멸이다. 동정심은 모든 도덕성의 근본이다. 모든 진실은 세 가지 과정을 거친다. 첫째, 조롱당한다. 둘째, 심한 반대에 부딪힌다. 셋째, 자명한 진실로 받아들여진다. 고통을 피하기 위해 쾌락을 희생하는 것은 분명한 이득이다. 평범한 사람들은 시간을 어떻게 소비할지만 생각한다. 반면 재능 있는 사람은 시간을 무엇을 위해 사용하려고 한다. 온 세상에 우파니샤드만큼 유익하고 고상한 학문은 없다. 그것은 내 삶의 위안이었고 내 죽음의 위안이 될 것이다. 우리의 거의 모든 슬픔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 매일이 작은 삶이다.
모든 깨어남은 작은 탄생이고 모든 신선한 아침은 작은 젊음이며 모든 휴식과 잠은 작은 죽음이다. 인생은 죽어가는 끊임없는 과정이다. 동물에 대한 연민은 품성의 선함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동물에게 잔인한 사람은 선한 사람이 될 수 없다. 우리는 다른 사람처럼 되기 위해 우리 자신의 사분의 삼을 상실한다. 혼자가 되는 것은 모든 위대한 마음의 운명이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에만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고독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유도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그가 진정으로 자유롭다는 것은 혼자 있을 때뿐이기 때문이다. 모든 어린이는 어떤 면에서 천재다. 그리고 모든 천재는 어떤 면에서 어린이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에만 진정으로 자유롭다. 독서란 자신의 머리가 아닌 다른 사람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시야의 한계를 세상의 한계로 받아들인다. 인간은 행복하지 않은 대신 자신을 행복하게 만들 것이라고 생각하는 무언가를 추구하는데 평생을 바친다. 진실은 생명력이 길기 때문에 기다릴 수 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고 항상 우리에게 부족한 것에 대해 생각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감사하기보다 씁쓸합니다. 모든 희망을 잃은 사람은 또한 모든 두려움도 잃게 됩니다. 어떤 소원도 영원한 만족을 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강렬한 기쁨은 오류이자 환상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의 애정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기억함으로써 여러분 자신을 위로하십시오. 현재만이 유일한 현실이자 유일한 확실성입니다. 이 세상은 모든 것을 사랑하는 존재의 작품일 수 없습니다. 아마 이 세상은 고통을 보고 기뻐하기 위해 피조물을 존재하게 한 악마의 작품일 것입니다. 가장 큰 어리석음은 다른 종류의 행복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입니다. 모든 세대는 자신들이 바로 앞 세대보다 훨씬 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잠은 우리가 죽을 때 되갚아야 하는 자본에 지불해야 하는 이자입니다. 이자율이 높고 정기적으로 지불할수록 상환 날짜는 더 연기됩니다. 가장 키가 큰 떡갈나무도 한때는 돼지라면 삼킬 수 있는 도토리였습니다. 매우 비참해지지 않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매우 행복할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인간은 지구의 악마이고 동물은 고통받는 영혼입니다. 인생은 진자처럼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앞뒤로 흔들거립니다. 자기 안에서 행복을 찾는 것은 어렵지만 다른 곳에서는 행복을 찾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젊은이들은 혼자 남겨지는 것을 견디도록 일찍부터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것은 행복과 마음이 평화를 위한 근본이기 때문입니다. 종교는 동물 훈련 기술의 걸작입니다. 왜냐하면 종교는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훈련시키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예술 작품을 위대한 사람처럼 대해야 합니다. 그 앞에 서서 그것이 말할 때까지 참을성 있게 기다려야 합니다.
점성술은 인간의 경멸할 만한 주관성에 대한 훌륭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그것은 천체의 과정을 비참한 자아와 관련시킵니다. 그것은 하늘의 혜성과 지상의 다툼과 악당 사이를 연결합니다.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전혀 없는 비참한 바보는 자기가 속한 국가의 자존심을 최후의 수단으로 삼는다. 애국심은 바보의 열정이며 가장 어리석은 열정입니다. 모든 재산과 행복은 불특정한 시간 동안 우연히 빌려준 것이므로 언제든지 다시 돌려달라는 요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 얻는 모든 만족은 새로운 욕망의 씨앗을 낳기 때문에 각 개인의 소망에는 끝이 없습니다. 세상은 지옥이고 인간은 한편으로는 고통받는 영혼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그 안에 있는 마귀입니다. 즐거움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즐겁지 않으며 고통은 항상 더 고통스럽습니다. 세상의 고통은 항상 기쁨보다 큽니다. 믿을 수 없다면 한 동물이 다른 동물을 먹고 있을 때 두 동물의 각각의 감정을 비교해 보십시오. 음악은 삶의 신비에 대한 해답입니다. 모든 예술 중에서 가장 심오하며 삶의 가장 깊은 생각을 표현합니다. 신이 이 세상을 만들었다면 나는 신이 되고 싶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비참함과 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운명이라고 부르는 것은 대부분 그들 자신의 어리석음입니다. 인간은 다른 목적 없이 타인에게 고통을 주는 유일한 동물이다. 바보를 위해 글을 쓰는 사람은 항상 많은 청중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공손하게 대하는 것은 현명한 일입니다. 무례한 짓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불필요하고 고의적인 무례함으로 적을 만드는 것은 집에 불을 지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정신 나간 행동입니다.